예, 이번 시간에는 호봉 재획정, 정정, 소멸시효, 근무연수, 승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 시간에는 이제 호봉 획정 중에 이제 초임 호봉 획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초임 호봉 획정 말고 그 외에 다른 또 중요한 어떤 호봉과 관련된 거에 대해 설명을 한번 드릴 텐데요. 내용에 대해서. 호봉 재획정은 새로운 경력을 합산하거나 또는 승급 제한 기간을 승급 기간에 산입하거나 그리고 해당 공무원에게 적용되는 호봉 획정 방법이 변경되는 경우에 재획정을 하게 되는데요. 호봉 재획정을 하는 경우가 사실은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어쨌든 이런 경우가 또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새로운 경력 합산이나 아니면 호봉 획정 방법이 변경되는 경우에는 규정대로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조금 까다로운 거는 승급 제한 기간을 승급 기간에 산입한다. 그러니까 헷갈리실 수 있는 게 어떤 특정 공무원이 A라는 공무원이 징계를 받은 경우에 이 사람에 대해서 이제 승급 제한 기간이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떤 징계 처분을 받았으면 그거는 산입하지 않는다. 어디에 산입하지 않냐면 공무원 경력을 산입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징계 처분 기간은 공무원으로서 잘못했기 때문에 공무원으로 적어두고 있지만 정상적인 공무원 경력으로 인정해주기는 어렵다라고 해서 일반적인 승급 제한 기간은 세월이 흐른 뒤에 특정한 사유가 있으면 사후에 승급 기간에 넣어주지만 징계 처분 기간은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산입해주지 않는다. 쉽게 말씀드리면 어떤 공무원이 정직 3월을 받았다. 정직 3개월을 처분을 받았다고 하면 그 정직 3개월 처분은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본인 호봉에 써먹을 수 없는 게 된다는 걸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시기가 호봉을 재획정을 법에 의해서 강제로 재획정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신청에 의해서 재획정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 어떤 산입을 해주는 시기가 틀린데 예를 들어서 공무원 경력 합산 같은 경우는 경력 합산을 신청한 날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1일, 예를 들어서 2020년 12월 10날 신청을 했다. 그게 공무원 경력이다. 그러면 담당자분은 2021년 1월에 이걸 재획정해 주시면 되고, 유사 경력이나 아니면 초임호봉 획정할 때 반영을 안 됐던 경력을 추후에 낸다. 그런 경우에는 경력 합산을 신청한 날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1일에 재획정해 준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호봉 재획정 같은 경우 이제 그 승급 제한 기간에 대한 부분이 좀 있는데, 제한 기간에 대한 부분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은 호봉 정정인데요. 의외로 호봉 정정도 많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호봉 획정이나 정기 승급이 잘못됐는데 이제 그거를 그 당시에 발견하지 못하고 한참 세월이 흐른 뒤에 잘못된 걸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실제 사례로 제가 이제 근무했던 부서에서도 이게 저희가 이제 그 교육지원청 근무해 보면 승진하는 분들에 대해서 호봉 획정을 하게 되면 뭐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거슬러 거슬러 뭐 예를 들어 7급인 경우에 8급이나 9급대를 보면 최근 사례가 군 경력이 잘못 입력되어 있거나, 그래서 처음에 호봉을 획정해 줄 때 그 군 경력을 잘못 산입해 주는 바람에 사실은 9급에서 8급 승진할 때 한번 그거를 자세히 검토해서 그 이제 수정을 했어야 되는데 그때 시기를 놓쳐서 7급 때 지금에 와서 어쨌든 승진하면서 보니까 잘못돼서 그분이 금액을 꽤 많이, 그러니까 사실은 호봉 정정을 하게 돼도 좀 어려운 경우가 뭐냐면 이게 좋은 정정이라는 것 자체를 하는 건 좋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저희가 담당 부서에서 있어 보면 느끼는 게 뭐냐면 호봉 정정을 통해서 그분한테 호봉이, 그러니까 급여가 더 추가적으로 지급되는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그거를 그분이 지급받던 금액이 잘못돼서 저희가 환수나 여입이나 이렇게 쉽게 말씀드리면 토해내야 되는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이 호봉이 그분 잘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정정을 통해서 저희가 회수나 환수나 여입을 받아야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실은 금액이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지만 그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사례에서는 해당되는 분이 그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1,000만 원 이상 하여튼 다시 이렇게 저희한테 그 더 받아 가신 경우가 돼서 어쨌든 그런 경우가 생겼는데요. 그래서 이 호봉 정정이 많지는 않지만 호봉 정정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또 부작용이 생겨서 어떤 뭐 금액을 더 급여를 지급받거나 이렇게 더 뭐 여입 회수하거나 경우가 생기면 공무원 연금하고도 관계가 되고 또 연말정산하고도 관계가 되고 건강보험하고도 관계가 되고 다 연결돼 있어서 사실은 되게 복잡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모든 기준 공무원 연금이나 아니면 뭐 의료보험, 건강보험이나 아니면 다른 모든 것들이 다 그 해에 받는, 그 당시에 받는 급여에서 기여금을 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호봉 정정을 통해서 본인이 여태까지 받아왔던 급여가 달라진다고 하면 거기로 인해서 부수가 생기는 이 부분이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호봉 정정을 하게 되면 깔끔하게 끝나기까지 뭐 금액이 크지 않고 복잡하지 않다고 하면 금방 끝나지만 복잡한 경우에는 뭐 몇 개월이 걸리는 경우도 실제로 있고요. 그래서 호봉을 제가 이제 계속 반복해서 <laughs> 말씀드리지만 초임 호봉 획정을 잘 하셔야 호봉 정정을 하는 경우가 좀 줄어들고, 사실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공무원이면 호봉을 볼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내 호봉이 지금 잘 돼 있나를 가로 세로 맞춰봐서 이상이 있으면 호봉 획정권자한테 이게 좀 이상하다, 그래서 일단 유선으로 확인을 한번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거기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상한 점이 생긴다 그러면 해당 부서에서 자체로 고치거나 아니면 뭐 별도 공문 신청해서 한번 살펴봐 달라고 하거나 해서, 호봉은 어쨌든 간에 지금 당장은 문제가 없지만 잘못된 경우가 생긴다고 하면 나중에는 너무 복잡해진다는 말씀을 좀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호봉 정정을 하게 되면 호봉이 잘못됐던 그 기관에서 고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재직하고 있는 기관에서 정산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력이 긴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30년 된 분이 초임 호봉 획정이 잘못돼서 정정을 해야 된다. 그러면 지금 현재 재직하고 있는 기관에서의 호봉 담당자분, 뭐 급여 선생님이든 호봉 담당자분은 거슬러 올라가서 계속 가야 돼요. 그래서 30년을 이분이 뭘 잘못했는지를 따져봐서, 그러니까 설사 호봉 정정은 호봉 획정 뭐 다른 기관에서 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재직하고 있는 기관에서는 급여를 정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복잡하죠. 그래서 사실은 이 실제로 이런 경우가 뭐 많지는 않지만 왕왕 생긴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뭐 누구의 잘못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간에 호봉 정정을 하게 되는 경우 생긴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소멸시효라는 것도 있는데, 호봉정정에서 소멸시효가 사실은 크게 문제는 안 되는 경우는 뭐냐면, 이 보통은 다들 알고 계시지만 이 과다 지급된 급여 봉급에 대해서 국가는 5년 동안 청구할 수 있고, 만약에 제가 급여를 적게 받았으면 저는 국가에 대해서 3년 정도밖에 청구를 못해요. 물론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왜 똑같이 5년이나 3년으로 이게 똑같이 가야지 기준을 다르게 가냐에 대해서 이의 제기하시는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근거 법률도 다르기 때문에 지금 5년, 3년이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더 받은 건 5년, 덜 받은 건 3년 정도의 기간이 지나면 해결 못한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소멸시효 개념이 나오는데, 그 소멸시효가 왜 문제가 안 되냐면, 소멸시효가 요익당하고 시작되는 기산점 자체는 호봉정정 명령이 효력이 발생될 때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A라는 공무원의 호봉이 지금 잘못되어 있다. 근데 그게 호봉 정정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다라고 하면 소멸시효의 개념 자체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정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는 모르기 때문에 이 소멸시효는 정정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안 하고 있지만 정정을 명령을 발동할 수 있는 발령권자가 정정을 하고 나서 5년, 3년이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지, 그 전에 잘잘못이 아무것도 없으면 그거는 소멸시효라는 것 자체를 뭐 얘기할 수 있는 개념 자체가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는 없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다만 이제 이 5년, 3년과 관련돼서 우리가 근로기준법상 일반 사기업체에서는 임금채권에 대한 소멸시효가 3년이다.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거 요청할 때는 국가에 대해서 3년 이내로 요청해야 되고, 국가가 저희한테 준 거를 지급받은 거를 회수나 환수해 갈 때는 5년이라는 기간이 좀 차등이 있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근무연수는 보통 이제 이 호봉에서 근무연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9급, 뭐 3호봉 2년이다. 그러면 이제 공무원으로 실제로 근무한 연수를 매달 그 1일날 현재 기준으로 해서 근무연수를 바꾸는 거고요. 그래서 지방공무원 수당 등에 관한 규정 제20조에 이제 근무연수라는 근거 규정이 있는데, 일산학교에서 제가 교육지원청의 그 인사담당자로 근무를 해보면 학교에서 호봉은 크게 많이 틀리지는 않으세요. 대부분 건드리지 않으시니까. 근데 이 근무 연수는 그 매월 그 호봉을 돌려줘야 되는데, 제가 일산학교에서 이제 전화 많이 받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호봉이 변경되는 사람이 있으면 좀 관심을 갖고 하는데 호봉 변경은 없고 근무 연수만 바뀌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은 관심이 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스에 들어가서 호봉을 한번 돌려주고 점검을 가로세로 맞춰보셔야 되는데, 이제 그래서 근무 연수를 놓쳐서 그 달에 돌려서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말씀드린 9급 3호봉 2년인데 이번 달에 9급 3호봉 뭐 3년이 된다. 그런데 그거를 그 시스템적으로 돌려주시지 않으면 이게 변경되지 않으니까 이제 근무 연수도 사실은 1년에 한 번씩 꼬박꼬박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호봉 정정 관련해서 그 권익위원회에서 예전에 2013년도 1월 16일자로 이 권고한 게 있어요. 제도 권고를 인사혁신처에. 그 내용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왜 국가는 5년이고 그 공무원은 3년이냐. 그래서 이제 이게 안 맞다. 이거로 인해서 민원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이거를 환수나 환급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고 다 5년을 맞춰라 라고 일단은 권익위원회에서 인사혁신처에 권고를 했는데, 제가 어쨌든 뭐 최근은 아니지만 인사혁신처 담당자분하고 직접 통화해서 물어봤을 때는 변경된 사항은 없다. 무슨 말씀이냐면 호봉 정정은 30년이든 40년이든 50년이든 호봉 정정, 그러니까 호봉이 잘못된 걸 발견되면 호봉 정정을 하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년, 3년은 정정을 해야 되는 거를 명령을 발동시키고 나서 효력이 발생된 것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호봉을 잘못된 게 40년이 흘렀다. 근데 지금 발견됐다. 근데 그분이 내일 모레 퇴직이다. 그래도 정정하셔야 돼요. 왜냐? 호봉 정정을 해야 이분이 퇴직하셔서 연금하고도 또 연관이 돼요. 그래서 어쨌든 받아야 될 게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 호봉이 잘못되어 있으면 호봉 정정에 대한 어떤 그 제도적인, 그러니까 제한은 없다. 기간에 대한은 전혀 없기 때문에 사실은 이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가 너무 많아서 권익위원회에서는 호봉 정정도 기간을 끊어서 무조건 5년으로 하자. 그래서 뭐 더하든 덜하든 무조건 5년 이내만 하고 5년이 지난 거는 그냥 정리 안 하는 걸로 하자라고 얘기하는데 어쨌든 권고는 했지만 인사혁신처나 행안부에서는 특별하게 규정을 바꾼 적은 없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어쨌든 호봉 정정은 제한의 기간은 없다. 이거는 아까 제가 이제 그 근로기준법상 임금채권 소멸시효가 3년이라는 말씀을 왜 드렸냐 하면 일반 사기업체에서는 3년이 지나면 임금은 끝나요. 그러니까 3년이 지나면 물론 이제 시효의 정지나 중단이라는 개념이 있지만 이제 그거는 변론을 하더라도 어쨌든 그냥 퇴사한 이후에 3년 동안 있으면 월급을 못 받은 게 있으면 그거를 청구할 수 있는 건 3년이에요. 3년이 지나면 임금채권은 더 이상 청구 못 한다. 마찬가지로 권익위원회에서도 5년 정도 갖고 정리를 하자. 호봉이 잘못된 경우에. 그런데 특이하게 유별나게도 공무원한테만 호봉정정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잘못된 게, 호봉이 잘못된 게 40년, 50년 뒤에 발견되더라도 정정해야 된다는 어떤 특이한 개념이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기승급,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정기승급은 정기승급 1에 승급 제한 기간에 미해당돼야 되고 승급 기간이 1년에 1년 이상인 경우야 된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정기승급은 이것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헷갈려 하시는데 정기승급일은 매월 1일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020년 12월 5일 날 발령 난 사람은 이 사람의 정기승급일은 언제냐 하면 2022년 1월 1일. 12월 5일 날 올해 발령은 났지만 내년 12월 5일도 아니고 내년 12월 1일도 아니고 1년이 지나고 나서 도래되는 그 다음 달 1일. 그래서 이 사람이 아무것도 없다는 전제하에 그냥 발령이 나서 근무한다고 하면 정기승급일은 2022년 1월 1일이 정기승급, 매월 1일이 정기승급 된다라는 거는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승진이나 이제 강임이나 이런 거 할 때 잔여기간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그게 1년 이상이면 승진 전 계급에서 승급을 시켜준다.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예를 들어 9급 전경력이 없는 사람은 9급 뭐 1호봉인데 이 사람이 만약에 뭐 12월 1일 날 발령이 났다. 그러면 이 사람은 내년도 12월 1일 날 이제 호봉이, 그러니까 근무연수가 정기 승급을 하겠죠. 근데 이제 만약에 어떤 분이 발령을 났는데 전력이 있어서 2020년 1월 1일 날 발령이 났는데 이 사람이 잔여기간, 그러니까 전에 전경력이 6개월 인정받았다. 그 얘기는 무슨 소리냐면 6개월 이 사람의 정기 승급일은 통상적으로 전력이 없다라고 하면 1년, 그러니까 올해 1월 1일 날 발령받은 사람은 내년도 1월 1일 날 정기 승급하지만 6개월의 전력을 인정받는 사람은 6개월만 더 있으면 1년이 되기 때문에 올해 2020년 1월 1일자 발령 난 사람은 2020년 7월 1일 날 정기 승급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7월 1일 날 정기 승급하면 1월 1일 날 발령 받을 때 갖고 있었던 6개월은 날아가고 다시 처음부터 요입당해서 2020년 7월 1일부터 다시 시작이 되고, 그래서 내년 근무연수가 바뀌는 정기 승급은 내년도 2021년 7월 1일이 된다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징계 처분의 집행이 종료된 경우는 어떻게 하냐? 징계 처분이 종료된 날로부터 징계기록 말소기간이 경과한 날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1일에 넣어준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게 말은 좀 어려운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징계 처분을 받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징계 처분 기간은 공무원에 재직하고는 있지만 호봉에는 안 넣어줘요. 죽었다 깨어나도 뭐 정직 1월, 2월, 3월 안 넣어주는데, 근데 이제 징계기록 말소가 되는 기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견책은 3년, 감봉은 5년, 정직은 7년, 강등은 9년. 이 기간, 징계기록 말소 기간이 지나게 되면 말소 기간이 경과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1일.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2020년 9월 5일 날 정직 처분은 3개월을 받았다. 그러면 10월, 11월, 12월 해서 징계 처분 기간은 3개월이지만 징계 기록이 말소되는 건 처분 받은 때에서부터 기산을 해서 이제 9년, 7년, 5년, 3년이 지나면 이 정직 3개월을 다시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넣어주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말소기간이 경과한 날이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12월 5일이다. 그러면 그 속하는 달의 다음 달 1일, 내년도 1월 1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에 있으면 그 정직 3월을 넣어준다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아직 특수한 경우긴 하지만 어쨌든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 징계 처분에 따른 승급 제한 기간은 견책은 6월, 감봉은 12월, 정직은 18월, 강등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근데 이제 또 하나는 이 승급 제한 기간이 지방공무원법 69조의 2 각호에 따른 징계 처분 또는 소극행정, 음주운전, 성폭력, 성희롱, 성매매인 경우에는 6개월을 6월을 가산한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만약에 올해 2020년 7월 1일 날 견책을 받았다. 근데 제가 제일 많이 질문을 받는 게 뭐냐면 감봉이나 정직이나 강등은 징계 처분 기간이 있어요. 그런데 견책은 징계 처분이 이루어지자마자 그 처분은 없어지는 거예요. 그 무슨 말씀이냐면 2020년 7월 1일 날 견책을 받은 공무원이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은 견책 처분을 7월 1일 날 받고 저기 징계 처분 기간은 없어요, 별도로. 그렇게 되고 승급 제한이 6월이다. 그러니까 6개월 동안은 승급을 안 해주는 거예요, 6개월을. 스톱되어 있고, 그리고 그러면 2021년 7월, 그러니까 2021년 1월 1일부터 다시 이제 그 전에 있던 전 경력, 7월 1일 날 있었던 그 견책을 받기 전에 경력을 그냥 물고 들어가는데, 예를 들어 그 사람이 9급 3호봉에 잔여 일수가 1월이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이 사람이 아무것도 없었다고 하면 9급 3호봉에 6개월을 도와서 내년도 1월 1일자는 7월이 되겠죠, 자녀가. 그런데 6개월 자체는 승급을 제한시켜 놓고 안 넣기 때문에 6개월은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보면 이제 2020년 7월 1일 날 견책을 받은 사람은 7월 1일자 9급 3호봉 1호를 갖고 있었지만 자녀가 아무것도 6개월은 비어있고 2021년 1월 1일자에 다시 9급 3호봉 1개월을 갖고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쭉 가다가 견책이니까 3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2020년 7월 1일 날 견책을 받았기 때문에 3년이 지난 시점, 2021, 2022, 2023년도 7월 1일 날 견책이 3년이 지났으니까 징계기록이 말소되는 그때에 이 그 승급 제한됐던 6개월을 다시 넣어준다. 호봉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실제로 이 징계 처분을 받을 때 하나 중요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징계 처분 기간은 절대로 안 들어간다, 호봉에. 그런데 나중에 넣어줄 때 이 징계를 받았을 때도 어떤 징계를 받은 거에 따라서 이 승급 제한 기간이 달라진다. 기본 예전에는, 아주 예전에는 이 제한되는 범위가 되게 적었는데 승급 제한되는 게. 근데 지금은 너무 넓다. 그래서 징계 부과금, 소극행정, 성희롱, 성폭력 뭐 이런 경우에는 기존의 견책 같은 경우는 6월이라고 하면 여기 6개월을 가산한다. 무슨 말씀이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20년 7월 1일자로 견책을 받은 사람이 일반이면 6개월만 정지 스탑될 텐데 만약에 이 사람이 음주운전을 했다. 그래서 징계를 받았다. 근데 어쨌든 견책이다. 그러면 이 사람은 6개월을 가산해서 승급 제한 기간이 스탑되는 게 1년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중에 3년 뒤에 이 1년을 다시 넣어준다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정직 1개월을 받았으면 승급 제한 기간 18월, 정직 1월 합치면 이 사람이 총 승급이 안 되는 거는 정직에 따른 승급 제한 기간 18, 정직이 1월이라고 합치면 19개 되죠. 19. 그래서 이 사람은 어쨌든 스탑되는 게 19고 나중에 7년이 지난, 그러니까 징계 처분이 끝난 다음에 7년이 지난 시점에 19개월 중에 18개월만 넣어준다. 본인이 징계 처분을 받은 1월은 안 넣어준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것 때문에 학교에서 하여튼 많이 헷갈려 하셔서 질문을 많이 저한테 주시는 경우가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의, 경고, 불문경고, 견책 감봉, 정직, 강등, 해임, 파면이 있다. 그 중에 이제 파면 해임은 어쨌든 중징계, 배제징계고 나머지는 교정징계다. 근데 이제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뭐냐면 불문경고인데, 불문경고는 징계의 일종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승급도 마찬가지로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징계처분 기간이나 징계처분 집행 종료된 날부터 일정 기간은 안 넣어주는 거예요. 승급이 스탑되어 있다. 그래서 그거는 어떤 징계처분을 받느냐에 따라서 승급이 제한되어 있다는 걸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승급 기간은 1년에 대해서 한 호봉씩 승급을 한다. 그게 정기 승급으로 이해하시면 되고, 잔여 승급 기간은 다음 승급 기간에 산입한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기 승급이 있고 특별 승급이 있는데, 특별 승급은 업무 실적이 탁월해서 행정 발전에 크게 기여한 경우 또는 제한 채택이 되거나 시행에 특전이 있는 경우에 다른 특전의 경우에 특별 승급을 해주는데, 사실은 뭐 이 특별 승급은 말 그대로 특별한 경우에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많지는 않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호봉 재획정, 호봉 정정, 소멸시효, 근무 연수, 그리고 승급 또는 뭐 승급 제한 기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